어이 친구야, 오늘은 미국 연방준비제도, 그러니까 연준이 발표한 베이지북 보고서에 대해 좀 알려주려고 해. 이게 이천이십사 년 시월 보고서인데 내용이 어렵지? 내가 쉽게 풀어줄 테니까 잘 들어봐. 자, 이번에 연준이 말하길 미국 경제가 전반적으로 완만하게 성장했다고 해. 경제 활동이 조금씩 늘고는 있는데 지역마다 차이가 있대. 소비자들이 돈도 좀 쓰고 고용도 늘어났지만 제조업은 약간 둔화된 모습이고 사업 투자도 일부 지역에서 주춤했대. 소매업이나 외식업 매출은 꽤 괜찮았지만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더라고. 고용시장은 완만하게 늘었지만 여전히 사람 구하기가 쉽지 않대. 특히 숙련된 인력은 구하기가 더 힘들어. 의료나 건설 분야는 여전히 채용이 어려워서 고생 중이라네. 그래도 구직자가 조금씩 늘어나는 조짐도 있어서 고용시장이 살짝 나아질 수도 있을 것 같대. 그리고 물가 얘기를 좀 해보자면 의료 장비랑 보험 때문에 인플레이션 압력이 좀 있었대. 그런데 연료비랑 다른 투입 비용이 좀 내려가면서 물가 상승이 조금은 상쇄된 거지. 임금 상승률도 대부분 삼 퍼센트 정도로 좀 누그러졌는데 특히 저임금 직종에서는 여전히 임금 오르는 압력이 있대. 산업별로 좀 더 얘기해볼까? 소비자 지출 쪽에서는 호텔이랑 외식 업종이 매출을 유지하고는 있지만 기대만큼은 아니래. 그리고 발길도 줄어들고 있어서 조금 걱정스럽지. 부동산 쪽은 대체로 변동이 크지 않았는데 남동부에서는 허리케인 피해 복구 때문에 건설 활동이 좀 늘어났대. 연준에서는 앞으로 소비 지출이 조금 둔화될 거라고 보고 물가 안정도 서서히 이뤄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대. 그래도 인플레이션 문제는 여전히 큰 과제라니까 우리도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아. 내 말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줘. 내가 이런 거 풀어서 설명해주는 게 재미있고 또 유익하잖아.